안녕하세요. 최근에는 의대 정원 문제로 의사 선생님, 또 환자들, 또 일반 소비자들 어, 마음이 불편한 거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저 역시도 그렇게 마음이 편하진 않아요. 뭐 의사가 많아지면 혜택도 많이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겠지만은 또 거기에 따른 부작용이 많이 생깁니다. 그 부분은 제가 다음에 한번 어, 짚어드릴게요. 이렇게 외출 많이 하는 꼭 제가 유튜브 동영상을 만들어서 일종의 계몽이자 또 환자들의 선택을 어, 좀 용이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연세가 드시면서 사회생활 할 때 외모적으로 제일 눈에 띄는 부분이 어딜까요? 눈입니다. 눈. 눈 중에 상안검도 있지만 밑에 불룩하죠. 최근에 선거를 이렇게 봤는데 몇몇 분들은 다 좋은데 눈 밑에 지방이 붉어지고 주름이 많으니까 어 이제 나이가 들어 보인다. 어 저렇게 나이가 들어 보이면 나중에 어떻게 할까? 어, 소위 이러한 고민이 생기셨을 거예요. 정치인들도. 왜? 현대사회의 정치는 이미지 정치가 한 반쯤 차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형외과 의사가 필요하고 또 정치인이나 정치인 부인들이 노출을 하다 보니 아무래도 그런 쪽에 실제로 조금의 변화를 줘서 이미지 개선에 도움을 주고자 하다가 거꾸로 성형 괴물이나 또 이상한 소리를 많이 듣죠. 그래서 성형수술은 제가 꼭 하고 싶은 것만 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사진 이렇게 보시면 이분은 멀쩡하게 생기셨어요. 근데 눈 밑에만 이렇게 볼록하게 있으니까 나이가 들어 보이시죠? 우리 시선이 여기 갈 수밖에 없어요. 사진을 너무 이렇게 노골적으로 보여드려서 죄송하지만 그래도 눈밑이 정리되고 나니까 훨씬 더 어려 보이고 자신감이 있어 보이고 똘망똘망해 보입니다. 과거에는 여성분들의 전유물이었는데 요즘은 남자분들도 더 많이 한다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냥 보시다시피 눈 밑에 자글자글하게 주름이 생기고 처져 보이고 골이 생기면 이제 은퇴할 나이가 되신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죠. 물론 이제 정치인들은 어, 이런 거 보시고도 괜찮아 하시는 것 같은데 마찬가지입니다. 젊고 에너제틱한 지도자를 우리가 원하지 나이 들어서 조금 있으면 무덤에 갈 이런 정치인을 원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하고 나니까 훨씬 더 젊어 보이는 거는 두 번째 치고 훨씬 더 자신감 있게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면서 대중에 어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하안검 성형술인데 그럼 과연 이게 어떻게 하느냐? 그냥 지방만 뽑으면 되지 않을까? 지방만 빼면 그 위에 그 지방을 덮고 있는 조직들이 더 자글자글해지죠. 우리가 풍선에 바람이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더 자글자글해지죠. 이 부분을 해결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결하느냐? 그게 남아있는 지방을 아래쪽에 집어넣어서, 소위 자글자글한 부분에 집어넣어서 펴주기도 하고, 또 아니면 지방을 미리 이식하기도 하고, 요즘 또 유행하는 스킨 부스트라고 해서 피부의 톤을 개선하는 이런 물질도 같이 집어넣기도 하고, 그렇게 되면 빠른 시일 안에 이렇게 아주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뭐 이분 같은 경우에 골이 해결된 뿐만 아니라 자글자글한 주름까지 해결이 됐죠. 하안검 성형술을 하면서 지방 재배치라고 많이 하는데, 제 경험상은 지방 재배치 플러스 피부 개선, 이 부분이 더 필요한 경우가 훨씬 많았던 것 같습니다. 눈 밑에 주름선을 따라서 칼을 대고 안에 있는 지방을 재배치하기도 하고, 이런 분들 보시면 눈 밑에 이제 다크서클 생겼죠. 자신감 있겠어요? 나이가 들어 보이고 피곤해 보이죠? 경결막, 이제 칼을 바깥쪽으로 피부를 째지 않고 눈 안에서 다 해결해 버립니다. 젊어 보이는 건 둘째치고 피곤함이 싹 사라집니다. 이것 때문에 지방 재배치, 경결막을 활용한 지방 재배치를 하는 거죠. 훨씬 더 에너제틱하고 좋아 보입니다. 제가 보이기에도. 그리고 회복기도 굉장히 빨라요. 다른 시술, 수술에 비해서. 물론 이 부분도 멍이 들고 하기 때문에 뭐 한 일주일 정도는 시간을 내셔야 하는데, 가끔 가다가 광고나 블로그 아니면 카페 이런 데서 <laughs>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저한테 오셔가지고 시술하고 바로 일상생활 가능하다고 하는데 여기는 왜 이래요? 과거에는 그러다가 요즘 그렇지는 않아요. 왜? 환자들도 요즘 굉장히 똑똑해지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걸 아는데 일부분은 또 거기 가서 수술을 받더라고요. 수술 받으셔서 이제 엉뚱하게 해가 잘못돼가지고, 아니면 한 일 년 정도 돼서 원장님 효과가 없어요. 거기 싸고 그래서 매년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제가 말씀드리면 싸지도 않아요. 이런 표현을 쓰세요. 그래서 이 시술 수술을 잘 선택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정말 연세 드신 분들, 제가 이분 몇 번 보여드렸죠. 이 상안검 수술을 하면서 하안검까지 같이 했더니만 눈도 커지고 전체적으로 부드러워지셨다. 이래서 하안검 성형술을 하는데, 하안검 성형수술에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단순하게 지방을 빼는 방법, 지방 재배치를 하는 방법, 또 위를 덮고 있는 피부를 개선하는 방법, 또 아니면 아예 중안면부를 당겨서 고정을 해버리는 방법, 이런 다양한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환자에 맞게끔 제가 저희들이 교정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이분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 상안검, 이 처져 있는 피부를 해결하면서 아래쪽을 한번 강조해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정말 자글자글한 주름이 싹 사라졌죠.
이거는 단순하게 칼을 대고 지방 재배치를 한다고 해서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다른 줄기세포 치료, 지방이식을 같이 하면서 이 부분을 해결했기 때문에 실제로 이 자글자글한 주름도 굉장히 많이 좋아졌죠. 즉 다양한 이런 수술 방법을 적재적소로 활용해야 되지, 그냥 하나 수술 방법, 뭐 광고는 그렇게 하죠. 레이저를 이용한, 다이아몬드를 이용한 황당한 이야기를 그렇게 저는 많이 듣는데, 그렇게 해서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없고 만족도도 떨어지니까 그게 맞게끔 수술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정말 옛날에 하던 수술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옛날에는 지방만 뺐습니다. 그래서 잘 꿰맸습니다. 뭐 일견은 좋아졌는데 이 부분들에 대한 만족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요즘은 그런 부분을 잘 하고 있지 않습니다. 외출의 계절, 봄에 제가 외출을 할 때, 사회생활을 할 때 좀 더 자신감 있고 피곤하지 않게 보이는 이런 시술에 대해서, 수술에 대해서 제가 지금 계속 정리를 하고 있는데, 아마 환자분들도 단순하게 광고에 나오는 그런 시술, 수술을 찾을 것이 아니고 의사 선생님하고 환자에 대한 본인의 상태에 대해서 정확하게 평가를 받으시고 수술 방법을 적절하게 어, 정하시는 게 제일 만족도를 높게 할 수 있는 지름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계속해서 제가 정말 이 필요한 부분들만 엑기스처럼 계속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드릴 테니까, 지금 어수선한 이런 시국에도 외모나 또 아니면 이런 의학적 도움을 받으셔야 되는 분들은 큰 참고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